안녕하세요. 더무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해외에서 받은 카달로그를 스캔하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여드리기 앞서 이 많은 팜플렛 보이시나요? 해외 출장이나 전시회 가셔서 받으신 팜플렛, 카달로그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아마도 이런 백에 담아서 어디 창고나 서랍장에 그대로 모셔둘 겁니다. 그리고 해가 바뀌면 버려지겠죠. 출장을 가고 전시회를 가는 건 놀러 가는 게 아닙니다. 다녀와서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고 실무에 적용을 해야죠. 이럴 때 시저 스캐너로 스캔을 해보세요. 저희 더무제도 출장과 전시회를 많이 다니는데요. 솔직히 이런 팜플렛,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심지어 찢어지고 명함도 붙어 있네요. 이런 걸 스캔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평판 스캐너에 스캔을 한다면? 그러면 아우라는 어떨까요? 자, 말보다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캔 패드에 스캔할 대상으로 올려놓고요. 자, Flat paper. Flat paper는 외곽 라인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 검은, 노란색 박스가 스캔하고자 하는 대상물을 쫓아다니죠. 그래서 기울어져 있는 부분에 정위치를 시킵니다. 한번 스캔해 볼까요? 그리고 뒷장으로. 어, 이 종이 같은 경우는 코팅이 되어 있는 팜플릿인데요. 지금 제가 이 빛번짐 때문에 사이드 조명을 킨 상태입니다. 메인 조명을 한번 볼까요? 그럼 바로 빛번짐이 생깁니다. 오버헤드 스캐너는 이런 빛번짐이 단점인데요. 이렇게 빛번짐이 발생을 했을 때에는 사이드 조명을 켜면 메인 조명은 자동으로 꺼지고 사이드 조명이 켜지면서 빛번짐이 최소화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버헤드 스캐너는 백 퍼센트 이 빛 반사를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외부 조명이나 이 실내에 있는 조명을 모두 끈 상태에서 사이드 조명을 킨 상태에서 스캔을 하게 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는 있지만 번거롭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자, 뒷장도 스캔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카달로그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은 펼친 책, flat paper. Flat paper는 말씀드린 대로 이 외곽 라인을 인식을 해서 앞에 있는 커버나 아니면 뒷장 아니면 전체를 찍을 때 사용하게 됩니다. 자, 스캔. 그리고 펼친 책. 스캔 하려는 대상의 가운데 선과 그리고 이 점선을 일치를 시키고요. 똑바로 무조건 백 퍼센트 안 맞추셔도 됩니다. 이 직사각형 안에만 들어오면 되고요. 자, 스캔. 그러면 왼쪽에 또 이렇게 이미지 보정 처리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속도와, 어, OCR 변환 속도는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집니다. 보통 저희가 그 기본 권장 값, 권장 값은 아이 파이브에 디디알 사 기가로 추천을 드리고요. 가장 그 더 성능을 내려고 하면 아이 세븐에 디디알 팔 기가 이상 일 때에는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약간 삐뚤어져 있는 상태에서 스캔 한번 해볼게요. 어, 벌써 끝났네요. 자, 이렇게 거의 에이포보다 더 큰 용지 같은 경우도 이런 건 이제 플랫 페이퍼나 아니면 선택한 부분 스캔을 가능합니다. 내가 이렇게 원하는 페이지를 부분을 선택을 해서 하거나 아니면 no processing으로 하면 아예 그냥 이 전체 면을 그냥 한꺼번에 찍는 겁니다. 이 검은색 되어 있는 부분까지는 나오고요. 플랫 페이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음, 요렇게 찍어도 되고요.
이렇게 펼쳐놓고 찍어도 됩니다. 이렇게 찍어도 되고요. 스캔된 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어떤가요? 괜찮죠? 자, 이 스캔된 페이지를 선택을 하고 오씨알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몇 페이지만 해볼게요. Searchable 피디에프 English로 우선 하고요. 파일명 넣고요. 그리고 저장을 하면 이미지가 로드가 되고 그 다음에 오씨알이 변환이 됩니다. 오씨알 변환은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집니다. 디디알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씨피유 값이 좀 높으면 높을수록 이미지 보정 처리와 오씨알 변환은 속도는 상당히 올라갑니다. 제 컴퓨터는 거의 한 오 년 된 컴퓨터인데요. 좀 속도가 좀 다른 컴퓨터에 좀 비해 느립니다. 이 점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씨알로 변환된 피디에프를 보시면 이 이미지와 텍스트가 선명하지는 않아요. 그 이유가 아우라인 경우는 십사 메가 픽셀에 이백사십 디피아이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가 더 안 그래도 품질이 좀 떨어지는데 압축률이 하-, 높다 보니까 더 깨지는 게 보입니다. 이티 십육 플러스는 삼백 디피아이에 이십 메, 어, 십육 메가 픽셀이거든요. 이 픽셀 값과 이미지 그 디피아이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오씨알을 변환을 했을 때에도 이미지가 원본과 거의 흡사하게끔 나옵니다. 어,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제품에 대한 차이점은요. T, 네, 이렇게, 어, 넘어가서도 그 페이지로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캔하기 전까지는 기억 없는 쓰레기였지만 아우라로 스캔을 하면 이제 이 팜플렛들은, 카달로그는 정보와 자료가 됩니다. 스캔된 파일을 출장 보고서와 함께 제출해 보면 어떨까요? 아마 칭찬이 쇄도할 것 같은데요. 아우라, 당신이 더욱더 스마트해지는 지름길. 감사합니다. 더무제였습니다.